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코인 투자 확실한 길로 이끌어 드릴 내비게이터 민대표입니다. 오늘은 밈코인의 대표격으로 대중적 인지도가 높은 도지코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현재 가격은 208원입니다. 전일 대비 약 5.4% 하락을 했고요. 오늘 시가는 220원, 고가는 221원, 저가는 206원입니다. 거래량은 약 1억 8천만 단위로 활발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핵심 포인트 두 가지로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안전선은 206원에서 207원 구간이 중요한 지지선입니다. 이 구간이 유지가 될 경우에 단기 가격 안정에 기여할 것이고요. 분기점은 221원이 중요한 저항선입니다. 이 저항선을 돌파하게 되면 추가 상승 모멘텀으로 230원까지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206원이 무너지게 되면 급격한 매도보다는 200원대 초반에서 거래량과 캔들 신호 변화를 면밀히 관찰하시면서 신중하게 대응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건데요. 이런 차트의 흐름보다도 중요한 건 일정입니다. mainnet은 호재의 끝판왕인데요. 이 mainnet 일정이 붙는 순간 흐름은 완전히 눈에 띄게 달라지게 됩니다. 왜 mainnet이 중요한지 제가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혹시 mainnet이라는 단어 들어보셨나요? mainnet을 한마디로 쉽게 설명을 하면 코인 생태계의 본격 개장입니다. 비유를 들어볼까요? 여태까지는 그냥 모델하우스에서 집을 보여주던 단계라면 mainnet은 진짜 아파트가 완공이 돼서 입주가 시작되는 시점입니다. 즉, 그 코인이 진짜 자기 기술을 기반으로 독립적인 네트워크를 갖추는 겁니다. 그럼 이게 왜 중요하냐? mainnet이 되면 이제 코인이 실제 가치를 가지기 시작합니다. 이전까지는 다른 블록체인 위에서 돌아가는 테스트용 토큰일 뿐인데 mainnet이 열리면 자기 땅을 가진 진짜 주인공이 되는 거죠. 투자자 입장에서도 이건 엄청난 호재입니다. 왜냐하면 mainnet은 대부분 거래소 상장, 파트너십 발표, 실사용 서비스 오픈과 함께 오거든요. 이런 소식이 나오면 코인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네, 급등합니다. 실제로 사례를 볼까요? 이더리움은 이더리움 2.0 업그레이드 이후 장기 우상향, 솔라나는 mainnet 런칭 직후 수십 배 상승, 그리고 최근 에이프코인, 코스모스도 mainnet 영향으로 시세가 크게 올랐죠. 이렇게 실제로 과거에 mainnet 런칭을 앞둔 코인들은 이벤트 직전과 직후에 기록적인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아르고, 알파쿼크, 바빌론, 파이 등등 아마 조금만 검색해 보셔도 mainnet이 얼마나 큰 호재로 작용하는지 바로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초대박 패턴이 지금도 계속 반복이 됩니다. 코인 시장에서 mainnet 또는 이에 준하는 기술적 대변화는 항상 폭발적인 가격 상승을 동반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도지코인에게도 이런 초대형 이벤트가 임박해 있다는 극비 정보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 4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바빌론 코인 mainnet 출시 일정을 입수해서 문자로 공유해드렸습니다. 문자 받아보신 분들께서는 기억하실 겁니다. 무려 80% 이상의 엄청난 수익을 얻어 가셨습니다. 그런데 과연 일반 투자자들이 이런 핵심 출시 일정이나 재단 목표가의 극비 정보를 미리 알 수 있을까요? 절대 알 수 없습니다. 이미 뉴스가 나오고 언론에 발표가 되면 세력들이 이미 물량을 충분히 확보하고 가격을 끌어올린 뒤에 여러분 같은 개인 투자자들에게 설거지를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아무것도 모른 채 뒤늦게 뛰어들면 여러분이 바로 그 세력들의 먹잇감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히 도지코인 재단 내부자와 긴밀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얻어낸 mainnet 출시 일정과 재단이 목표로 하는 구체적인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저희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영상 하단에 보이는 연락처 010-5532-4278로 일정이라고 정확하게 문자를 남겨주십시오. 문자를 보내주신 선착순 100분께만 도지코인 mainnet 출시 일정과 재단 측에서 계산한 매수 매도 목표 타점까지 단 1원의 대가도 없이 100% 무료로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는 실제 도지코인 재단 측 관계자와 직접적인 meetup을 통해서 확인하고 입수한 100% 검증된 정보이기 때문에 신뢰성이 매우 높고요. 크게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기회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런 정보 알려드린다고 해서 돈을 달라, 유료 회원 가입해달라, 투자해달라 강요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저희 채널을 아끼고 사랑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의 투자 성공을 돕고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겁니다. 물론 이 정보를 받아보시더라도 실제로 투자를 하는 것은 100% 구독자님들의 자유로운 선택입니다. 일단은 일정을 먼저 받아보셔서 제가 드리는 정보가 얼마나 정확하고 강력한지 직접 검증해 보신 뒤에 다음번 제가 드리는 종목들부터 과감하게 참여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정리하자면 mainnet은 코인의 진짜 출생신고와 같습니다. 그 코인이 자기 세상에서 제대로 뛸 준비가 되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그래서 똑똑한 투자자들은 단순히 차트만 보지 말고 mainnet 일정을 항상 눈여겨봐야 하고요. 이 코인이 mainnet을 준비 중인가, 언제 런칭을 하나 반드시 그 일정을 확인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의 투자 타이밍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신의 한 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정보들을 혼자 알고 돈 벌면 되지 왜 굳이 공유하냐 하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도 한때 세력들의 설거지에 털려서 크게 손실도 받고 하루 종일 차트 분석에도 매달려 봤지만 결과는 좋지가 않았습니다. 그런 막막하고 답답한 심정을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겪어봤기 때문에 제 능력에 한해서 절실한 분들을 돕고 싶은 마음입니다. 저 민대표가 항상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하겠습니다. 단 오늘 드리는 도지코인 mainnet 일정은 선착순 100분께만 보내드립니다. 많은 구독자님들과 함께하고 싶지만 매수세가 한꺼번에 몰리게 되면 오히려 수급이 꼬여서 불필요한 변동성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수익과도 직결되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선착순 100분께만 문자를 보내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남들보다 빨라야 기회를 잡을 수 있다는 거 아시죠? 지금 바로 문자 남기시면 됩니다. 010-5532-4278 문자로 일정이라고 정확하게 남겨주시면 저 민대표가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빠르게 문자 주셔서 이 황금 같은 기회를 놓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